네, 안녕하세요. 박재미 게임세상입니다. 일단 제 보잘것없는 영상을 많은 분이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몇 가지 전해드릴 말씀이 있어서입니다. Q&A 형식이라고 해도 무방하겠네요. 많이 궁금해하셨던 질문들 4가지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을 올리는 게임 이름이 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최근에 올렸던 영상들 전부 닌텐도 스위치 게임인 프로야구 스피리츠 2021이라는 게임입니다. 지금은 무료 2022 업데이트를 해서 2022 시즌으로 플레이하고 있지만 게임 이름은 프로야구 스피리츠 2021입니다. 근데 유튜브에는 이게 계속 플스 게임인 프로야구 스피리츠 2019로 올라가는데 2021입니다. 그리고 선수들과 응원가는 제가 커스텀 모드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댓글로 응원가 요청을 정말 많이 해주시는데 간혹 영상이 있는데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영상을 보시고 나서 검색을 한 번만 해주시고 없는 응원가를 댓글로 올려주시면 제가 빠르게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댓글은 항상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 가끔씩 선수에 대한 비난이나 팀에 대한 비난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때는 제가 그냥 경고 없이 댓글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팀 유니폼이 이상해요. 응원가 싱크가 잘 안 맞아요. 선수 얼굴이 이상해요 등 댓글을 받고 있는데 이 게임 특성상 커스텀을 하는데 제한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프로야구는 6팀 6팀씩 나눠서 리그를 진행하는데 저는 그냥 제 임의대로 올스타전 팀에 따라 드림과 나눔으로 나누어서 설정에 넣은 것입니다. 다만 지바롯데, 세이부 라이온즈, 한신 타이거즈는 한국도 좀 팀 이름이 삼성 라이온즈, 롯데자이언츠, 타이거즈, 기아 타이거즈 이렇듯 비슷해서 비슷한 팀은 비슷하게 넣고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궁금증이 전부 해소되지는 못하겠지만 또 다른 궁금증이 있거나 다른 말이 하고 싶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